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용입니다. 벤츠 4월달 할인 심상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4월달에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만 제가 선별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한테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화 주시면 됩니다. 할인 바로 보겠습니다. 자, AMG부터 볼게요. AMG는 A35 AMG랑 GLB35 AMG 좋아요. A35 같은 경우는 1270만원, GLB35 같은 경우는 1000만원까지 할인하니까 이번 기회에 뭐 fun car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AMG Track Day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뭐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에버랜드 쪽 아닐까요? 네, 그쪽에서 트랙 경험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이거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 GLE 53 AMG 좋아요. 1450만원까지 할인이 올라갔고요. 추가적으로 저금리 이용 가능하니까 아주 나이스 타이밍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G63 할인이 730만원인데요. 어쨌든 재고가 많다 보니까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G63 보시는 분들은 기다리지 말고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어차피 할인은 항상 730만원 고정입니다. 자, 이번 달은요, 뭐 벤츠나 BMW나 약간 뒤숭숭한 달이긴 해요. 특히나 BMW가 좀 뒤숭숭한 달이긴 합니다. 유튜브나 이런 뭐 온라인 쪽에 정보가 좀 아리까리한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현금 할부다, 그냥 할인만 보면 됩니다. 근데 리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월 대여료만 보시면 돼요. 할인이 뭐 얼마가 높든 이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반납을 할 거다라고 하면은 그냥 총 대여료만 보시면 되시고, 인수도 좀 고려한다 라고 하시면은 납입금액 총액을 보시는 게 맞다. 네, 할인에 현혹돼서 이번 4월 손해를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COMPACT 차량 보겠습니다. COMPACT 같은 경우는 A 좋죠. A220 해치백 같은 경우는 900만 원에 저금리도 가능해요. 그리고 세단 같은 경우는 830만 원, 마찬가지로 저금리도 가능합니다. 자, C클래스도 아주 문의가 많은 차량, 꾸준히 사랑받는 차량이죠. 사실 재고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털려나가면 할인은 끝이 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자, C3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는 총 1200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저금리 이용하신다 라고 하면 지원금이 빠지다 보니까 한 200 정도 줄어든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기에 이번에 보증 연장 5년 또는 17만 킬로니까요. 구매적으로 시기적으로 아주 좋다 생각이 들어요. AMG 라인 같은 경우는 똑같이 1200만 원 할인하긴 하는데 재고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는 렌트 6% 할인을 하고 있죠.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는 연두 번호판 싫다 하시면은 면세가로 해서 렌트하시면 220D나 뭐 300X 같은 경우는 초록 번호판이 안 달리니까요. 이거는 그냥 꿀팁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E클래스 할인이 좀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이 차의 최대 할인 금액은요 4%입니다. 4%도 정말로 다 털어넣은 게 4%다 보니까 이 이상 나온다 라고 하면은 살짝 의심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E클래스 같은 경우가요, 하이퍼 스크린, 뭐 엔지니어링 팩 이런 것들이 옵션 들어간 거 위주로 많이 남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엔지니어링 팩 같은 경우는 rear axle, 에어서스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게 더 좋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E클래스가 이거 다 넣고 나면은 뭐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어쨌든 있으면 좋은 그런 옵션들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E클래스는 전반적으로 할인은 이 정도입니다. 재고가 좋다. 어차피 할인 이상 올라가려면은 한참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지금 구매하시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랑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할부나 리스 할 거 없이 전부 다 저금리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법인 fleet 하나 늘었죠. S450D 같은 경우가 재고도 들어오면서 법인 fleet까지 같이 풀렸다 보니까 시기적으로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S450D 같은 경우는 1,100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fleet 같은 경우는 1,650만 원까지 할인을 합니다. 자, S450 long body 같은 경우 1,500만 원, 그리고 fleet은 2,100이고요. S500 long body는 2,100만 원, 그리고 법인 fleet은 2,690만 원 해서 총 세 가지가 법인 fleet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S580 좋죠. S580 같은 경우는 2,300까지 하고 있고요. 마이바흐가 좋습니다. 마이바흐 같은 경우는 S580이 3,350만 원까지니까 S580 보시는 분들은 지금 시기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저금리 가능하니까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요새 이걸로 어그로 많이 끄는 것 같은데 마이바흐 S680 이거 23년식 재고가 꽤 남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9천만 원 할인을 하고 있죠. 거의 뭐 1억 가까이 빼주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S580 24년식 보시는 분들이 23년식 680을 구매할 수 있는 나이스 타이밍이긴 해요. 돈 많으신 분들은 23년식 S680 한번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구매 꿀팁을 드리면은 23년식 재고 같은 경우는 리스를 하게 되면은 캐피탈사별로 잔가 조정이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잔가 잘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SUV로 넘어갑니다. SUV 같은 경우는 GLC 좋습니다. GLC 같은 경우는 요새 은근히 재고 구하는 게 쉽다 보니까 할인은 max 4% 정도 되긴 한데 어쨌든 재고를 이제는 구할 수가 있게 됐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다음은 최고의 패밀리카죠. GLE 450 4MATIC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총 할인을 1,200만 원 하고 있어요. 지금 BMW가 할인이 무너졌다 보니까 X5보다도 더 할인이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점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GLS 450D 제가 지난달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계속 좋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350만 원 할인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저금리 혜택이 됩니다. 그래서 GLE 450이랑 GLS 450D 같은 경우는 저금리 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GLS 580 같은 경우도 1880만 원에 추가적으로 저금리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DREAM 라인업 중에 이거 CLE 같은 경우도 주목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게 1억도 안 되는 차량 가격에 6기통 엔진을 이용할 수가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지금 총 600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한 1% 정도 더 붙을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650, 한 670 정도면은 max가 아닐까, 한 9천 정도면은 이용이 가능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따로 찍어놨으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놓으시면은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EQ 살펴보겠습니다. EQ 같은 경우는 저금리도 이용 가능하긴 한데 쓰게 되면은 MBF 지원금이 빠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저금리가 좋다, 그게 아닌 게 좋다는 여러분들의 견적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EQ 라인업 자체가 사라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리스로 타다가 그냥 반납하시는 게 최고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EQ는 웬만하면 그냥 리스 쓰셔라. EQA는 그냥 표로 봐주시고요. EQA보다도 EQB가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EQB 같은 경우는 국가 보조금 그리고 지역 보조금이 나오다 보니까 실질적인 금액은 EQA보다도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EQB 같은 경우는 4MATIC이 1530 보증 연장되고요. 그리고 법인이다, 뭐 MOU다 하면 추가 1% 붙고요. 등록비 140만 원까지 붙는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AMG 라인 같은 경우는 1640만 원이고요. 기타 내용은 동일합니다. 자, EQE 350 플러스 같은 경우는 2,100만 원을 할인합니다. 거기에 보증 연장 들어가고 MOU, 법인 똑같아요. 거기에다가 등록비 140만 원 보조금이 들어가고요. 더 좋은 차는 사실상 전기차는 4MATIC이죠. 듀얼 모터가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이제 나는 뭐 EQE 350 4MATIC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1,700만 원에 기타 내용은 동일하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UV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SUV는 아직은 23년식 재고들이 아주 극소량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EQE 350 SUV 지금 2,600이고요. 그리고 500 같은 경우는 3천만 원까지 할인을 하다 보니 엄청나게 정말 좋은 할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극소량입니다. 많아야 두세 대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되고요. EQS 보시면은 450 SUV 같은 경우는 3,500만 원을 할인을 해요. 580 같은 경우는 4,300입니다. 4,300이면은 저보다 훨씬 싸게 산 거예요. 지금 이거 580 같은 경우는 할인 다 빼면은 거의 뭐 1억 4천이 나와요. 1억 4천이면은 GLE 살 돈으로 EQS 580 벤츠의 가장 좋은 전기차를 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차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EQ는 특히나 리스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린다 라고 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제가 뭐 몇 가지만 짚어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번 4월달 벤츠 할인이 전반적으로 좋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할인이 재고가 소진될 때까지다 보니까 월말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지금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BMW 할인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